오늘은 어디가?
오늘은 청주 태국 있는 거 알아?
청주 태국이 어딨어?
여기가 원래 현지인들만 오는 곳인데 최근에 조금 알려지면서 한국인분들도 이제 많이 오시거든.
어? 갑자기 태국이 어떻게 나와?
내려가봐.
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. 진짜 태국인데?
진짜 태국이지.
뭐야 여기?
이 분위기 장난 아니야. 지금 12월이야. 여기 들어가봐. 진짜 반팔 입어도 돼.
맞네.
맛있도 있고 여기 진짜 현지인들이 계세요. 태국 왔어요.
나 눈싸움 좀 해야겠다.
여기서는 마시멜로도 꺼먹을 수 있대. 어쩜 이렇게 청주 시내 이런 데가 있지? 아, 여기는 물컵도 특별하다.
이게 갑자기 신기해.
이거 마캄. 이거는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. 내가 알기로는 이 무대띠오가 진짜 좀 특이한 걸로 알고 있어.
응. 어.
여기서 먹을 수 있거든. 팟타이는 국룰이지.
아, 들어봤지.
이 랭셉에 그냥 뭐 술 한잔.
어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이제 여행 가면 자주 먹는 팟타이지.
어.
비주얼 장난 아니지.
응.
아. 이렇게 제대로 된 태국 음식 먹기 힘들거든. 청주에서 유일이야. 아, 나왔다. 이게 무대띠오인가요?
음.
아, 말린 돼지고기? 그런 느낌이고 이거는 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.
음.
그리고 이게 마캄. 일반인분들은 잘 모르시는 거야. 진짜 기가 막히거든. 한번 먹어볼게. 근데 약간 깐풍새우를 연상시키면서 달짝지근한 이 맛이 아, 진짜 기가 막힌다.
음. 맛있겠는데?
꼭 먹어야 돼.
어.
냉셉 나온다. 아, 와, 이게 원래 냉셉이 먹기 보통 힘든 게 아니야.
혀가 으스러지는데?
살 엄청 부드럽지. 살 으스러지는 것 봐.
어.
근데 냉셉 진짜 좋아하거든.
음. 어때?
와, 이 새콤한 풍미가 처음 먹어보면은 약간 갸우뚱할 수 있거든?
응.
근데 이게 묘하게 중독적인 거야.
이게 재밌네. 아니, 처음에 진짜 이상했거든 그냥?
그지? 응.
아, 근데 계속 먹게 돼.
그지?
응. 아, 안 질려. 소화가 되는 느낌? 그냥 시큼하면서 아주, 와, 이거 장난 아니야.
어우, 맛있겠다. 이거거든.
우와. 홀리 쉣!